불이 나게 움직였는데 결국 늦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날 태워줄지 불이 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주도에 가고 있습니다. 늦어가지고 지금 불이 나게 걸어가고 있어요. 로연이 어디 갑니까? 지금 엄마 거 가져가려고요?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이걸 안 가져왔다.
가, 아빠 가방에 있어요.
케이스를. 헐.
별로 어렵지 않지? 할만하지? 나는 유럽에서 로연아, 우리는 넘버 투까지 가야 하는데 왜 이렇게 머냐? 지금 십 번이야. 여기 십 번 보이지? 십, 구.
뭐라?
로연아 이쪽이야. 이쪽에.
저기요.
응. 보고 있어. 아빠랑 언니. 화장실 있다. 들리면 된다. 뛰어! 들어가. 여자 화장실에. 가자. 또 뒷자리야 엄청.
그래서 너, 내가 너한테
제주도 가려고 비행기를 탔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체크를 해야 되는 거잖아. 이게 속도 문제도 있는 것 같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안에 있는 프로를 챙길 때 안에 에스디 카드가 제대로 꽂혀 있는지는 체크하는 건 기본이잖아.
정말 아직 있습니다. 날게 어디 칸들 안 나왔, 안 나왔어요.
내가 에스디 카드까지 얘기를 했는데, 예, 얘기를 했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에어부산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진짜 눈부셔요.
제주까지 가는 에어부산 팔공이일 편 공용운항 아시아나항공 비행시간은 이륙 후 오십오 분입니다.
조금
키 모드로 변경해 주십시오. 기내
안 돼요. 이렇게 생겼고요. 뭐 조금 음, 저는 그냥 저는 화요일 날 도착할 건데
얘기했어야 돼.
그래서 아침 아니 좀
그, 그, 그 다이소가 어디에 있는데? 거기 다이소 없던데?
아빠 같이 하자. 아빠, 아, 이렇게 됐어. 화요일 날 도착할 거고요. 지금 일요일이거든요.
삼양해수욕장에서 버스 두 정거장.
그치?
일 점 묘한 게 아니야.
추운데요, 지금?
익스트림 프로까지는 필요 없어.
출근하고 있거든요.
나 여유 있는 성능을 위해서.
그래서 내가 다른 에스디 카드를 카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너무 오래 찍으면 안 된다, 지금.
음, 용량이 별로 없어서 이따 날 때 한번.
아빠 이것 봐봐. 아빠 이것 봐봐. 이건 진짜 찍어야 돼.
제주 도착!
풀 부킹이었기 때문에 편하게 가네. 안 서도 되네. 앉아서 가도 되지 뭐.
할아버지 여기 앉고.
어. 아이고. 역시 제주도는 가까워잉.
엄마도 하나 주고,
아.
아빠도 하나 주고,
고맙습니다.
너도 하나 주고, 할아버지도 하나 먹고.
그러나 우리가 탄 비행기가 요거지.
와.
우리가 탄 비행기 밖의 모습. 저기 밑에서 짐도 꺼내는 거야.
짐 내려, 이제 짐 내리는데.
짐은 다 내렸어 벌써. 짐은 벌써 갔어. 응.
어, 맞아, 다 내렸어.
텅 비었어.
단,
니네가 꼴찌야.
벌써 짐칸은 텅 비었지 뭐.
엄마.
도착. 야.
밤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아침에 도착했어.
그랬다?
Hello 제주, 제주가. Hello 제주. 안녕하세요.
일어나. 우리 버스 타고 간다. 삼삼이 번 타고 가요. 어디요? 졸려요. 자요, 자요. 예, 예, 베개 삼아 자요.
여기서
어, 여기 주일은 쉬나봐. 불 안 켜져 있지? 사람 있어? 불이 안 켜져 있잖아. 자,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숙소까지 올라갑니다. 한 번 더 올라가요. 네.
양양아,
야옹이가 있네요.
양양아, 뭐하냐, 양양아. 자, 자. 양양이, 가자.
<laughs> 안녕.
누르니까 나오네.
제주도는 선선하네요. 그래도 죽을 것 같이 덥진 않네요.
으자자자자자. 그지? 서울은 너무 더웠는데, 로연아.
아,
그지?
저쪽 우리 숙소에 강아지 한 명 있다며.
어, 강아지가 있다고 그러던데? 이게는 아닌 것 같고. 응, 안녕. 자, 쉼드림을.
아, 얘가 구나. 아, 들어가 보자.
네.
밥상 있나? 전화. 아, 그냥 열면 될 것 같아요. 강아지 때문에 아마 닫았을 거야.
강아지가 있어.
네, 그거
바깥으로 여는 거야?
살짝만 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안녕.
바깥으로 여는 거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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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들어가지 마. 안녕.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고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삼십 킬로그램인데요? 형부? 아, 너 되게 귀엽다.
갖고 와.
너 귀엽다는 단어 알아듣는구나.
그래, 이리 와. 갖고 와.
안녕. 아유, 이뻐라. 아유, 예뻐라.
이리 와. 여기는 멍, 여기는 멍멍이라서 이쁘다. 그지?
미로 섭섭해하겠다.
엄마, 너, 너 만지지 마. 너 만지면 안 돼.
우리가 쓰는 거예요?
어.
아, 여기 놀고 싶다.
거기 문 좀 열어놔봐. 저기 열어봐봐. 문 좀.
여기도 우리가 쓰는 거죠?
알았어. 내가, 열, 내가 열게.
네? 맞죠?
응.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어, 거기 가서 놀아도 돼. 너네 더울까봐 그러는 거지? 올라가지 말라는 게 아니야. 자, 깨끗하고 좋네요.
전 여기 위에서 네 명이
화장실도 잘 돼 있고요. 방마다. 아, 무거웠죠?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 그래도 안에.
아빠 hi.
응.
응?
이 인실.
아, 딱딱한데요?
헤헤. 딱 좋지, 아빠랑 자기.
네, 잠시만요. 저 여기 좀 찍을게요.
음, 수건도 있네. 수건도 있고. 너무 무겁지?
할아버지 지금 저 강아지랑 신나셨는데?
난 이거를 사, 사 층까지 우리는 막 <laughs> 가지고 올라가고 막 난리도 아니었지. 그, 그, 나야, 나? 어, 오, 침바. 슈. 오유.
저게 돼요?
너 똘똘이구나.
아빠야.
한 명씩 다 던져달래.
우와.
우와.
누구야?
이거 원하는 사람들한테 갖다 놓네.
어, 진짜다.
너무 재밌는데?
우와.
너 수준급이구나.
안 해준다. 이렇게.
로연이가 줘봐. <laughs> 귀여워. 너무 너 말 잘 듣는다.
또 해달래, 로.
안 간다.
멀리 던지래. 눈치가 그래.
아이고.
어, 이번엔 누구야?
선생님 잘 가져와라.
새벽 삼십 분이었어.
로연이 자꾸 지나면서 이거 사과나무다.
그렇기 때문에 언니도 최고 기록을 세웠.
삼양식 이거구나.
저기, 저기서 은근히 새 먹나 봐. 응.
차와 차. 옥수수. 옥수수 봤어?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남의 밭에 있는 건 딸 수가 없으니까.
옥수.
옥수수 여수 대박.
음, 지금 삐쭉 올라왔지.
여기도 있.
저번에 로연이가 남의 수박 땄다가는.
음. 그거는 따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해도 된댔어.
어, 상추, 오, 상추.
상추.
와.
<laughs>
씨씨티비 없나?
너무 더워. 아빠가 지금 나에게 그늘을 만들어.
맞다. 아, 그게 있었나? 그러면 우리.
진짜 피서를 오긴 왔네.
그러게, 바람이 시원한데?
작년 제주는 너무 더웠는데 올해는 좀 낫네.
이모 뒤에 차.
너, 너 샤워 안 해? 아, 아, 고마워. 바람 들이고 그랬는데 얼굴이 튀어나왔어. 뭐, 왜
안 해요?
음, 사람들이 너무 길어서 중간에 끊거나 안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거기 그 뭐지? 그 처음 배경부터 좀 재밌어 보이는 걸로 한 다음에 조금 짧게 요약하는 것처럼 하셔야 돼요.
음, 고맙다. 잘 저장하자, 이렇게.
그렇게 안 하면 제가 조회수가 십칠회지만 그렇게 하나 인형 뽑기를 했더니 조회수가 오백구십팔 회가 나왔어요.
오, 오, 오십팔이나 나왔어?
네.
이야.
들어가기도 하고.
아,
아유, 까마, 까만 모래 밭에 왔네.
삼양 바다도 좋네.
어?
음, 사람 많네. 밤에. 시원하다, 그지?
아, 그놈의 서울에 그냥 아주 에어컨 바람 그 세게 실어가지고. 뭐 엄마는 창문 좀 조금 열어놨다고 또 좀 이 집이 조그맣잖아. 그 에어컨이 원래 용량이 센 거야, 우리 집에서. 그런데, 야, 그렇게 차게 있네.
아, 근데 엄마는 덥지, 저쪽 방에서.
아니야, 내가 그 방에 산다니까.
아, 요즘?
어, 에어컨 바람 때문에 싫어. 찬 게 좋은 게 거기 있으니까. 조그만 집이.
삼양의 밤바다는 화려한 사람도 진짜 많고, 세화에 갔을 때는 아무리 성수기여도 사람이 없었는데 사람이 많네요.
그리고 저 위에 더 올라가면은 아예 수영장이 있지.
그러니까 여기는 옛날부터 진짜 물 많이 나오기로 유명했대.
어.
<laughs> 바로 뒤에 있어요.
그래, 뭐 이러려고 왔지.
<laughs> 으아, 내 치마! 로연아, 재현아. <laughs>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완전
집에 안 가고 여기 오기로 잘했어요? 숙소를 안 들어가고? 로연아, 로연아.
그리고 고도가 있어요.
일어날래 또.
에이, 귀여워.
아니 아니야. 안
뭐를 버려? 저기다 올려놔, 뒤에.
쓰다듬어 달래. 한번 쓰다듬어 달래.
어른 없이? 아빠 어디 있어? 할아버지는? 이모부는? 이모는?
이모 여기.
이모부는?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응?
위에 뭐 그 위에 더운데도 될 거야?
선풍기, 손선풍기라도 없지?
아래다
그러면 아니면
그, 그, 그 지방 사람들의 그 지방색을 잘 표현했어요.
왜 뜨거운 거야?
그게 목포, 전라도,
전라도랑 서울이랑 경상도랑
아빠?
아, 가이.
로엔이 남겼대요.
아, 그래?
<laughs>
응?
로엔이? 아, 로엔이, 로엔이 달, 달아가지고.
음.
맞아, 먹어요. 잘
아빠가 낼름 먹겠네.
아빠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로현이는 되게 짜고 달고를 안 좋아하네.
네.
야.
성화가 치면 안 돼.
어? 아이고.
응.
냄새.
아, 얘도 나이가 솔찬히 있네, 얼굴을 보니까.
로엔아, 혹시 언니가 부탁할 게 있는데 우리 이 너네
여기 밖에 사람들 자고 있어가지고.
엄마랑 아빠 저쪽 방에서 자고 할아버지랑 로현이랑 언니랑 이모부랑 이쪽 방에서 자는 거야.
웅이야. 웅이야, 이리 와봐.
그래.
그래도 돼?
근데 누구 이모부? 언니 아빠?
언니 아빠. 괜찮아?
어, 그래?
괜찮겠니?
어, 근데 언니가 이렇게 앞에 있으면 거실에서 못 자고. 아, 좀 언니 좀 바꿨나 봐요. 거실.
웅이야 이름이?
이름이 웅이야.
웅이야 안녕.
귀가 엄청 부드러워.
너네 밖에서 얘기하면.
알겠어. 그럼 이쪽에서 자도 되지? 왜 잠겼어?
괜찮기로 했어.
너 괜찮지? 괜찮지?
불, 불러도 안 와.
웅이야, 웅이야. 왜 남의 방 앞에, 니네 집은 일 층이잖아.